와, 요즘 이어폰은 노캔이 되냐 아니면 안 되느냐 두 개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스마트헬스의 충스입니다. 요즘 블루투스 이어폰이 왜 이렇게 스마트해진지 모르겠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면서 좀 더 편리한 기능들이 썩썩 그렇게 블루투스 이어폰이 점점 진화를 하고 있는데, 요즘에 핫하다 할 수 있는 바로 노이즈 캔슬링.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이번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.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소니도 있고 보스 있는데, 그 두 회사의 다년간 쌓아놓은 노하우 같은 게 요즘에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조용한 상태에서 음악을 들을 수 있게 감상할 수 있게 되는 형태가 할 수 있겠는데요. 최근에 이제 출시한 이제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돼 가지고 출시가 되었습니다. 노이즈 cancelling이 뭐냐가 할 수 있냐면, 대부분 음악을 듣는 곳이 이동간에 버스나 지하철이나 뭐 이렇게 이용하면서 음악을 듣게 되는데, 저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옆에 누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부시적거리는 소리거나 떠든 사람도 되게 많아요. 또 주변에 소음 같은 게 고스란히 음악 소리와 함께 귀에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불필요한 소리가 많이 잡음 같은 게 들어온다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어폰을 그 상황에 대입을 시키게 되면 주변에 불필요한 소리를 싹 지워주고 내가 필요한 소리만 쏙 듣게 되는 그 상황을 만들어줍니다. 되게 신기해요. 보스나 소니의 회사의 이제 다년간 노하우로 인해 가지고 좀 더 이질감을 덜 느끼게끔 노이즈 cancelling을 해준 이제 기술이 점점 더 많이 발전해 왔어요. 음악을 들으는데 방해가 안 되고 소리, 그러니까 음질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제대로 해줄 수 있는, 뭐 대표적인 게 제품이 많이 있지만 제가 사용하는 것 중에 이제 그 neckband 형태로 이제 어 실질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이제 대중화시킨 회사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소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결코 저렴하지 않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대중이 쉽게 접할 수 있게 가격을 많이 내리면서 또 다양한 제품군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neckband 형태도 있고, 또 이렇게 코드리스 이어폰으로 된 것도 있고, 또 아이유의 헤드폰이라 하죠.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담겨 있습니다. 그만큼 제품 라인별로 해가지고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있는 그것도 가격도 어느 정도 적정선으로 해가지고 대중 앞에 많이 접할 수 있게 공을 들였던, 이렇게 많은 제품을 이렇게 갖고 있긴 하지만, 이제 에어팟도 있고 삼성 것도 큐씨아이도 제이비엘도 있고 제이비랩도 있고 루닉스한 제품도 에어팟도 있고 다 어 이거 애프터샥도 있어요. 이건 이제 골전도 이어폰이에요. 뭐 이렇게 다양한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의 이어폰은 노이즈 cancelling이 있는 이어폰이냐 아니면 없는 이어폰이냐로 나눠질 것 같아요. 기존의 이어폰은 아마 씨씨에서 안 듣게 되는 그런 걸 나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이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자체의 최대 단점이라는 하나가 있습니다. 그건 아무래도 이제 이런 주변 소음 같은 걸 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어폰 자체에 곳곳에 구멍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마이크 형태다 뭐다 해가지고 구멍이 곳곳에 좀 많이 있는 반면 외부의 물기나 <laughs> 그런 거에 취약, 그러니까 방수 능력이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번 이제 에어팟 프로에서는 아이피엑스 사 등급 정도의 방수 능력을 갖춰가지고 출시가 됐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해요. 그러니까 그런 해서 노이즈 cancelling이 갇혀 있다라는 게, 그것도 소형이야. 어, 크기도 작아. 많이 궁금해한 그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대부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갖춰 있는 이어폰 자체가 그렇게 크기가 작은 형태가 없거든요. 더블유에프 천엑스 마크 쓰리도 최소화한다 하더라도 이 정도의 크기를 보이고 있지만, 이보다 이제 에어팟 프로는 좀 더 작고 짧은 형태로, 그리고 비행기 탈 때나 이제 출장 같은 거 갈 때는 꼭 이 천엑스 착용을 해요. 더블유아이 천엑스를 착용을 하고 이제 비행기 타면 이 이어폰 자체에 또 노이즈 cancelling이 어, 비행기 특성상 공간 안에 그 비행기 엔진음 있잖아요. 오, 소리요. 그 소리가 싹 사라집니다. 그냥 조용한 상태에서 그냥 음악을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. 그냥 전원만 넣고 이렇게 귀에만 꽂고 있어도 그 엔진음이 싹 사라져가지고 조용히 잠자서 갈 수 있습니다. 뭐 저야 코 골거나 뭐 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시끄러울 뿐이지, 저는 조용히 neckband 형태의 좀 아재 감성이 느끼긴 하지만 노이즈 캔슬링 컨트롤만큼은 진짜 잘해줍니다. 어떻게 보셨나요? 노이즈 cancelling은 갖춘 이어폰이 점점 보물처럼 나올 예정. 그런 와중에 이제 그 기능이 뭔가 뭔가 한다면 지금 가까운 청음샵 가가지고 한번 들어보면 일반 이어폰을 시시해서 안 듣게 되는 그런 부작용을 낳네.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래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는 스마트헬스 충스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짠.